안녕하십니까. 어, 반갑습니다. 어, Righteous soul TV 유튜브 크리에이터 최성주입니다. 여러분께서 올 한 해 동안 저희 방송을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러나 저희 방송은 저기 구독자가 삼백오십 명, 사백오십 명으로 아주 젊은 방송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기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잠들기 전 듣는 라디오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그, 어, 살아가는 거죠. 살아있다는 게 매우 중요하죠. 또 그래서, 음, 모든 종교도 그렇고 그, 그래, 그 영원히 사는 것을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생이라고 그러잖아요. 어, 과연 우리가 영생이라는 것이 어떻게 될까요? 죽지 않겠다는 것이 영생일까요? 과연 무엇이, 무엇이 영생일까요? 저는 그런 것을 조금 오늘 좀 거창할 것이지만 그러나 과학적으로 좀 설명해 보겠습니다. 과학적이 아니라 철학적 개념 말입니다. 좀 의도, 의미가 충분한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그 혹시나 그 화면에 보고 있는 것은 이걸 영어로 제가 방금, 어, 방송한 거고요. 이제 어차피 지금 라디오니까 가능한 여러분이 그 든, 들으면서, 어, 바, 잠을, 어, 자, 잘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하루 종일 그 살아있기 위해서 힘드셨죠. 살아있다는 것은 뭐죠? 몸이 살아있다는 건 먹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먹어야 되고 또 먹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고 돈을 벌기 위해서 경쟁을 해야 되고 경쟁을 하다 보면 몸이 피곤하죠. 지금 여러분은 그런 오늘 하루 동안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무척 피곤한 상태일 것입니다. 잠들기 전에 듣는 라디오, 영어로는 Sleeping Time Hearing Radio라는 걸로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지금 영어와 그 한국말하고 조금 제가 적어놨으니까 조금 그렇게 해서 오늘은 좀 여러분이, 음, 좀 집중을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시작하겠습니다. Righteous Soul plus Body라고 해서 영어는 Eternity Time, Eternity Living 했고요. Mind plus Body라고 해서 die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의로운 영혼 플러스 몸은 영생하는 거죠. 영원히 사는 것이고 욕심 플러스 몸은 죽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 그런데 이 마인드라는 게 이제 우리는 마음이죠. 우리는 마음인데 저는 이제 영어로 쓸 때 이제 마인드죠. 여러분 혹시 그 마인드, 마음과 영혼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
마음은 사실 실체가 없는 것이고 영혼은 실체가 있는 것이죠. 영혼은, 영혼은 몸과 같은 것이죠. 그만큼 그 뭐죠? 절대 죽지 않는 게 영혼이죠. 그런데 저는 이제 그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제 결과치는 설명하지 않았어요. 결과치에 남은 게 이제 사악한 영혼이라고도 나오는데, 그 사악한 영혼은 그 의로운 영혼의 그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의로운 영혼 돌아가지 못한 영혼의 영혼을 가지고 사악한 영혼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 것은 좀 어려우니까 조금은 이제 복잡하니까 놔두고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래 우리가 그 밤도 있고 낮이죠. 하루를 이야기하면, 하루를 산다고 하는 것은 이십사 시간, 그 삼백육십 도 사는 거죠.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시계 돌아가는 삼백육십 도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또 삥 도는 거잖아요. 어쩌면 시계는 열두 시간이니까 두 번 돌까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백육십 도 원이, 원이 완성체죠. 그래서 우리가 낮만 있다고 해서 밤은 없고 낮만 있다고 주장한다면 그거는 이제 백팔십 도 인생을 사는 것이 되, 되는 거거든요. 그런 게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 사람 살아가는 게 죽고 사는 문제일 수도 있고, 그 보이는 세상과 보이지 않는 세상으로 문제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사람이 완벽하게 살았다고 하는 것은 어쩌면 죽고 사는 걸 더해서 삼백육십 도 살아가는 게 살았다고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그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더해서 삼백육십 도 사는 것이 또 완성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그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과 그 다음에 그, 그 뭐랄까 저기 죽음과, 죽음과 살아있는 것, 그것이 삼백육십 도인데, 그러면 죽음과 살아있는 것 플러스 삼백육십 도라고 하면 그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고 영혼이라고 하겠습니다. 영혼 플러스 육신이 삶이 바로 삼백육십 도 삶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어, 여러분 혹시 이제 지금, 어, 그 여러분의 핸드폰이든 이렇게 그림이 좀, 좀 적게 보이긴 보일 겁니다만은, 그게 이제 그렇게 되면 누군가는 삼백육십 도를 돌아야 되는 주체가 생기는데, 그 삼백육십 도 도는 것이 의로운 영혼입니다. 의로운 영혼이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 창조되기 시작, 그게 영도부터 해가지고 몸, 즉 육, 육신을, 육신을 시작할 때 백팔십 도로 해서 또 다른 백팔십 도는 몸과 함께 의로운 영혼에 사는, 그래서 돌아오는 것, 이게 이제 삼백육십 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순수하게 그 보이지 않는 죽은, 죽은 쪽도 이야기할 수 있겠고, 삶을 준비하는 쪽도 있다고 하는 영혼의 세계는 어, 순수한 Righteous soul로 백팔십 도 영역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몸을 가진 영역에 대해서는 의로운 영혼 플러스 Mind plus body라는 그 어떠한 육신과 어, 의로운 영혼과 욕심과 함께 만나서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럼 우리는 욕심이라는 게 조, 나쁘다 좋다 할 수 없지만 욕심은 마이, 마, body를 관장하는 것이죠. 사실 Righteous soul은 아무것도 없이 그 자체가 완성체이지만 몸은 마인드가 있어야만이 그 완성체가 됩니다. 왜냐하면 몸을 먹여 살리고 몸을 관리하고 몸을 이렇게 편안하게 하고 하는 이 모든 것은 마인드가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동양 철학에서 그렇습니다. 혼불이라고 있고, 혼불이라, 혼불이라고 합니다. 혼불은 멀리 날아간다고 이런 이야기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몸, 그 다음에 뭐죠? 그거는, 어, 또, 또 다른 거 생각이 안 나는데, 그거는 그, 그 뭐죠? 일선 보이는 척 못 치는 거죠. 자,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러 가지가 있죠. 자, 백팔십 도로 사는 사람과 삼백육십 도로 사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백팔십 도로 사는 사람은 몸, body plus mind, 몸하고 어, 마음으로만 사는 사람이고, 그리고 삼백육십 도로 사는 사람은 Righteous soul plus body로 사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인드란 욕심은 절대적으로 그 body 중심으로 해서 의로운 영혼이 달라붙게 하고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mind plus body가 있는 이상은 절대적으로 의로운 영혼이 몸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마인드하고 body는, 즉 모, 마음과 몸은 꽉 차 있습니다. 일체성이죠. 그런데 어찌됐든 어떤 영혼인지 모르지만 그 어떤 깨달은 사람은 마인드가, 즉 욕심이라든가 이, 이런 마인드적 요소가 무한대분의 일, 즉 제로가 됐을 때 그 자리를 이제 Righteous soul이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마인드, 즉 생각, 아니죠. 그 마음이, 마음이라는 것은 욕심 많이 가져야 되고 편하게 살아야 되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되고 그다음 좋은 집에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죠, 명품을 가져야 되고 경쟁에서 이겨야 되고 시기심, 질투심 모든 게 다 마인드 영역입니다. 그렇다면 그 마인드는 있는 겁니다. 꽉 차 있는 것이죠. 그러나 Righteous soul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마인드가 없는 것이 Righteous soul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Righteous soul은 공간이거든요. 공간. 그 공, 텅 빈 공간이. 그 텅 빈 공간은 뭐가 없을 때 텅 비냐면 마인드가 없을 때 텅 빕니다. 마인드가 텅 빈 그때가 즉 Righteous soul과 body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 불교에서는 그 유명한 고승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 깨닫기 위해서 혹은 뭔가 알기 위해서 깊은 산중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바위 속에서 앉아서 그냥 앉아 있습니다. 책도 안 갖고 가고 그냥 앉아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바로 내면에 있는 마인드, 마음들을 다 없애기 위한 것입니다. 마음을 없애고 그 내면을 어떻게 만들고 하자면, 마음을 없앤다는 말은 결론적으로 내면이 silence and clean clear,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다는 뜻입니다. 내면의 상태를 공-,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게 되면 그 안에서 비로소 그 승려가 얻고자 하는 지식이 창조 지식이 올라옵니다. 원래 우리 창조 지식이라는 것은 만약에 그 마음이, 마음이 가득 차 있어서 그렇지, 그리고 시끄러워서, 마음이 시끄러워서 그 창조 지식, 조용하게 올라온 창조 지식을 받을 수 없지만, 이 마음의 이 창조 지식은 유사이래로 삼천 년, 사천 년이나 지금이나 끊임없이 계속해서 어떤 방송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그 Righteous soul이고 그 내, 내 텅 빈 속에 일어나는 느낌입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의로운 영혼은 천 년 전, 백 년 전, 백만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의로운 영혼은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똑같기 때문에 의로운 영혼은 이 세상에 그 의로운 영혼이 가지는 Righteous soul and silence clean clear, 그 내면의 조용한 평정을 가지는 그것은 바로 그 의로운 영혼으로 돌아가는 그런 지식입니다. 느낌이죠. 그게 뭐냐면 몸과 한, 함께 있을 때 영혼이 욕심에 져버리면 안 되잖아요. 영혼, Righteous soul이 목심, 욕심에 이겨서 생존하게끔 끊임없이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 창조주는 그 의로운 영혼에게 그 창조 지식을 보냅니다. 그럼 창조 지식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자, 내면이 가득 차고 욕심과 탐욕과 보복과 모든 그런 어떤 찌꺼기로 욕심을 차게 되면 절대적으로 그 아주 섬세하게 조용하게 들려오는 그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영원히 어, mind plus body로 살지, mind plus body로 산다, 한다는 것은 백팔십 도로 살지, 백팔십 도로 산다는 것은 끝이 있고 죽음이 있는 것입니다. 삼백육십 도는 끝이 없습니다. 죽음이 없는 거죠. 그렇게 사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승려가 그 깊은 산중에서 그 바위, 바위 밑에서 그렇게 고행을 했을 때 그 순간에 어느 순간에 그 어느 순간에 그, 그 어떤 순간인지 모르지만 그 마, 마음이 마인드가 뭐 one per limitless 무한대분의 일이 되고 순간 제로가 됐을 때가 있습니다. 그건 매우 순간적입니다. 그때 Righteous soul이 저 마음, 마, 몸과 딱 부딪히는 순간 enlightening, 독도하게 되는 겁니다. 빵 터진 겁니다. 머리가 빵 터지는 거죠.
승려는 그 고승은 그리고 유명한 고승은 바로 그 득도를 하기 위해서 그 깊은 산중에 가서 혼자 조용히 있는 겁니다. 한번 득도가 돼버리면 이미 그, 그 자리는 이미 silence clean clear 자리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 득도했다고 해서 사람 달라 보이지는 않지만 이미 그 사람 내면에는 그 사람 내면에 들어오는 항상 올라오는 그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 소리는 느낌이라는 게 뭐냐면 그 창조주가 보내는 계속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방송의 그 소리는 뭐냐면 느낌인데 그 느낌을 글로 쓰게 되면 눈으로 보게 됩니다. 눈으로 봐서 대뇌로, 뇌, 뇌로 연, 연결시켜서 그래서 그걸 지식화하는 것이고 또 그 느낌을 말로 하게 되면 귀로 들어서 그 귀로, 귀를 통해서 뇌, 뇌 연결돼서 지식화하는 겁니다. 그게 뭐죠? 창조적 지식입니다. 결국 의로운 영혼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창조적 지식으로 산다는 말이 되고요. 그리고 그, 그러면 창조적 지식으로 산, 산다고 뭐 하게 되면 지식으로 산다는 것은 교수고 다 하겠죠. 그렇, 그렇지만 지식을, 지식을 그 행동으로 옮겼는데 그 행동적 지식이 Righteous soul behavior. 지식에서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라는 지식이죠. 함께 잘 살아라는 뜻이라는 게 대부분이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신약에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하라는 뜻을 해서 이웃 내 몸과 살아 사랑하라는 뜻이죠. 결국은 이제 그 의로운 영혼이 그 창조적 지식에서 뭐냐면 결국은 그 뭐죠? Each share time is order, help other and drink real love other 이겁니다. 나의 시간을 이웃과 함께 쓰고 이웃을 도와주고 이웃을 참사랑하고 사는 것입니다. 이게 Righteous soul behavior입니다. 그러면 내가 나의 귀중한 시간을 이웃과 함께 씀으로써 이웃은 즐거울 외롭지 않을 것이고 또한 내가 이웃을 도움으로써 이웃이 도움 필요할 때 나 도움을 받, 받음으로써 위기를 극복하고 나에게 감사할 것이고 그리고 내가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이웃과 내가 서로 따뜻한 관계 유지할 수 있다고 한다는 것은 함께 살 수 있다는 것은 바로 그러한 속을 통해서 Righteous living 에너지가 무한대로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여러분이 지금까지 듣지 못했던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까지 수많은 이 깨닫고, 깨닫고 의롭게 사는 사람, 살다 가는 사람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의 생각과 지식들은 이미 남아서 아직도 우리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우리 성철 스님이 우리에게 남기고 간 말, 귀중한 말이 있습니다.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라는 말입니다. 성철 스님이 깊은 산속에서 깨달았고 의로운 살다 보니까 우리에게 그 우리 한국민에게 대한민국 법으로 남겨주고 가는 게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라는 말입니다. 이 산은 산이고 물은 물도 절대 사라지지 않을 것이고 더불어 성철 스님도 죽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 세상을 의롭게 산다고 하는 것은 Righteous soul living이라고 한다는 것은 뭐냐 하면 삼백육십 도를 여행하는 것입니다. 차, 의로운 영혼 창조되어서 이 저기 보이는 세상에 와서 몸과 함께 살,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몸이 시작해지고 떠날 때 몸이 떠나면 혼, 혼은 다시 의로운 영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그럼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될 수 있냐? 그렇게 되는 게 맞은데, 그러나 우리가 이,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이 육신을 가진 백팔십 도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육신을 가진 백팔십 도는 어떤 사람은 몸과 마음으로만 살다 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의로운 영혼으로 살다 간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혹시나 그 저기 유튜브 화면상에서 빨간 줄을 보게 되면 이 빨간 줄은 body plus mind고 그 밑에 검정색 줄을 보게 되면 검정색 말고 청색 줄을 보게 되면 거기에는 Righteous Soul and Body라는 줄이 있습니다. 결국은 마인드가 무한대로 될 때, 무한대분의 일 될 때, 영이 될 때 툭 떨어져서 깊이 내려와서 Righteous Soul Living을 살아가는 것이죠. 결국은 지금 삼백육십 도 검정색 선은 Righteous Soul Living Voyage입니다. 어, Righteous Soul Voyage죠. 즉 의로운 영혼의 그 길입니다. 우리가 이제 태양을 여행할 때 어떤 그, 그게 뭐죠? Voyage라고 그러잖아요. 그, orbit, 아, orbit. 이렇게, 이렇게, orbit, 각, 어떤 항성, 항체가 이렇게 별이 움직이는 게 orbit, 궤도라고 그러죠. 결국은 이 세상에 그 의로운 영혼이 사는 궤도가 있습니다. 그 궤도를 쭉 달고 가야만 삼백육십 도를 하는데 그 궤, 궤도 안에 들어와야 되지. 궤도 밖에 있으면 삼백육십, 즉 의로운 영혼 살고 있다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세상에서 그 body plus mind를, mind라는 걸 갖고 있는, 즉 몸과 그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걱정스럽다. 죽음이 두렵습니다. 왜? 죽음이 두렵다고 하는 것은 마인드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사항입니다. 왜냐하면 마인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몸이 있어야 마인드가 있는 거죠. 혼백이라고 그러죠. 혼, 우리가 동양적 혼백이에요. 백이죠. 혼은 의로운 영혼 돌아가는 것이고 백은 이제 남는 것이죠. 즉 마인드죠. 마인드 입장에서는 걱정이 많죠. 몸이 아프고 그런 걱정이 많게 됩니다. 그러나 righteous 입장에서는 이 또한 모두가 그 삼백육십 도 둥글둥글 돌아가는 세상이기 때문에 예수, 석가모니는 그걸 이렇게 말했죠. 피하는 세계로 돌아간다고 이야기했고 예수 그리스도는 의로운 하늘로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결국은 하늘의 세계는 보이지 않는 백팔십 도 영역이고 지금 현 우리가 몸을 가지고 있는 세계는 보이는 백팔십 세계, 백팔십 도 세계지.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완성, completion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는 세상, 몸을 가진 세상 백팔십 도와 보이지 않는 세상 백팔십 도 합쳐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어, 살아, 사, 그, 즉 Righteous soul plus body eternity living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mind plus body는 죽음입니다. 왜냐하면 혼 백, 혼은, 혼은 넘어가죠. 백은 남, 남죠. 백 입장에서는 없어지는 것이죠. 마인드, 욕심, 모든 생각 이런 것들 다 없어지는 것이고 단지 그 creation knowledge하고 Righteous living 에너지만 가지고 이제 의로운 영혼은 의로운 영혼, 영혼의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의로운 영혼의 세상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righteous creation knowledge 무한, 무한대, 그 다음에 righteous living energy 무한대. 그러니까 모두가 신이죠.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과 아는, 아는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를 갖고 있으면 그 의로운 영혼의 에너지와 다 아는 것은 또 방송하는 거죠. 그 righteous soul이 지금 이 세상 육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방송해 주는 것이죠. 살아봤더니까 그게 어렵고 어려우니까 그 고비를 이렇게 넘어라 이렇게 넘어라 계속하는 것이죠. 이 세상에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수많은 도전적인 문제와 풀리지 않는 문제, 힘든 문제 풀어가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righteous soul로 풀어가는 것이냐, righteous soul of creation knowledge로 풀어가시냐, 창조 지식으로 풀어가는 것이냐, 아니면 마인드로 그 old knowledge, 그 지금까지 그 육신이 쌓아놓은 그 old knowledge로 딱딱한 바위처럼 된 지식을 풀어가는 것인가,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창조적 지식은 lava, flexible한 거죠. 물렁물렁한 그러한 매우 신축성 있는 그러한 창조 지식입니다. 방금 바로 따끈따끈한 지식이죠. 그 지식이 나의 삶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지식으로, 그러한 내면의 의로운 영혼의 창조 지식으로 나의 삶을 결정해서 간 사람은 바로 그 Righteous soul voyage orbit, 의로운 영혼의 여행의 그 궤도를 벗어나지 않고 의로운 영혼의 궤도인 orbit인 삼백육십 도의 길을 따라서 이 세상이 끝나고 백, 몸과 그 마음이 다 사라진 다음에 의로운 영혼만이 다시 혼으로 해서 의로운 영혼에서 돌아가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Righteous soul plus body는, 즉 Righteous soul은 의로운 영혼은 삼백육십 도에 가는 사람이고, 그래서 body를 입고 있을 때 Righteous soul은 마인드하고 body가 major고 Righteous minor, minor로 살아가고, 그 다음에 그 보이지 않는 그 창조대에서 올 때는 그 영혼이 Righteous soul이 majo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그러나 삼백육십 도 보야지는 똑같습니다. 영혼의 세상에서는 영혼끼리니까 보이지만 눈으로는 보이지 않죠. 육신을 가진 것. 그 대신 또 육신을 가질 때는 육신은 몸은 보이지만 역시 와, 바, 영혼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백육십 도를 살아가는, 그래서 절대 죽지 않은 것이고, 마인드로 사는 것은 백으로, 즉, 이 백, 이게 빨간색 라인, 삼, 육신과 함께하는 그 쪽에만 머무는 그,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인드, 마음으로 산 사람은 그 걱정스러운 마음, 이 마음으로 산다는 탐욕스러운 마음, 죽지 않았겠다는 마음으로 산 사람은 죽음이 두려울 것이고, 의로운 영혼으로 산 사람은 죽음이 두려운 게 아니고, 이제 의로운 영혼으로 돌아가서 자연의 이치죠. 자연의 이치는 뭐예요? 음, 곡식이 그 가을에 열매를 맺어서 그 곡식이 땅에 스며들어서 썩어서 다시 씨앗이 될 때는 그 곡식채로 남아있는 것도 아니에요. 땅에 들어와서 썩어서 그렇게 해서 다시 산다는 거죠. 다시 그 곡식으로. 그렇지만 뭐, 뭐, 마음의 세계는 그게 썩는 것 자체가 두려운 것이죠. 여러분, 더 많이 이야기하게 되면 복잡습니다. 이렇게만, 이런 이야기로 마무리해 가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잠들기 전에 듣는 라디오. 의로운 영혼으로 사는 사람은 영생할 수 있고 욕심으로 사는 사람은 죽는다. 죽음의 두려움을, 두려움을 느낀다. 의로운 영혼으로 사람, 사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영생하기 때문에 기쁘고 죽음이 기쁘고 욕심으로 사는 사람은 죽음이 두렵다. 이렇게 정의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